제피 시리즈와 더불어 한국 공포게임계의 한 획을 그었던 게임입니다. 인정합니다. 2001년 당시 투박한 그래픽으로 섬뜩함을 줬던 분위기와 귀신들, 서양적인 공포게임과 대척점에 서서 사연 있는 귀신들과 그들의 한을 나타낸 지극히 한국적인 공포게임을 보여줬었죠. 자, 이게 이번 화이트데이 리메이크판의 장점입니다. 2001년에 갖고 있던 그 장점들 말이죠. 이번 작은 다른 장점이 없어요. 새로 추가된 지미니 루트 정도인데 고작 지미니 루트 하나 더 보자고 25,000원을 얹어서 모바일을 PC판으로 엉성하게 이식한 이 게임을 살 것 같진 않거든요. 그렇습니다. 이 게임은 추억팔이를 추억팔이 하기 위해 발판으로 깔리는 추억팔이입니다. 이 게임이 추억팔이로 불리기에도 민망한 이유는 원작 화이트데이에 비해 특출난 점이 없다는 겁니다. 화이트데이가 가진 장점들을 열화시켜서 내놓았는데 원작 화이트데이가 보여줬던 전반적인 공포감을 조성하는 분위기라든지 그로테스크했던 귀신들은 다 투박하고 어딘가 나사 빠진 듯한 그래픽 덕에 빛을 발할 수 있었는데 그래픽이 둥글둥글해진 나머지 공포게임이 아니라 미연시나 약겜을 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거기에다가 혼을 담은 fast moving은 덤이고요. 제작자들도 공포감 조성이 안 될 걸 알았는지 jump scare로 유저들을 깜짝 놀래키는 것에 상당량, 아니 거의 대부분을 의지했습니다. 원래 jump scare라는 건 적절히 썼을 때 긴장감과 공포감을 극대화시킬 수 있지만 시도 때도 없이 존나 난사해대면 재미도 없고 짜증만 유발할 뿐이죠. 대표적으로 머리 귀신이 보여줬던 스산함은 인터넷에 나도는 귀신 짤방 띄우기가 되었고 수위 아저씨는 학교 안에 파일럿이 존나 많은지 프로토스가 되어버렸습니다. 수위의 AI를 상향했다고 하는데 사실 원작 화이트데이에서 보여줬던 수위의 AI는 적당한 편이었습니다. 유저들이 익숙해진 게 문제였지 처음 해본 유저 입장에선 숨막히는 AI였죠. 물론 인식범위도요. 하지만 이번 작에서 보여진 수위의 모습은 대가리는 나빠졌는데 인식범위만 늘어난 눈과 귀만 밝아진 병신새끼를 만들어놨습니다. 몽골 유목민들이나 볼 법한 거리에서 나를 발견하고선 화장실 대변칸에 숨어버리니 내가 잘못 봤나봐 <laughs> 하고 돌아가는 이런 머저리 같은 AI를 상향됐다고 하니 이거 뭐 유저를 개 호구로 보는 것도 아니고 게임 구조는 외길 구조인데 반복적인 순찰 패턴, 즉 비빈 장소에 계속해서 비비는 패턴이 많아지면서 수위가 다른 곳으로 가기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수위를 다른 곳으로 유인하게 만들게끔 하는 그런 게임 플레이가 많아졌습니다. 게임 구조를 생각하지 않고 잘못된 방식으로 난이도만 올린 겁니다. AI를 올린 게 아니라. 또 2001년 당시에는 나름 창의적이고 재밌는 퍼즐들이 있었는데 이건 2001년 얘기고 지금은 16년이 지났거든요. 그대로 가져왔어요. 그냥 그대로 2017년에 있는 스탠드업 코미디쇼에 깔깔깔 최불암 유머집을 들고 왔다고 지금. 모션도 세상 세상 작같은데 거울을 보다 보면 귀신보다 더 무서워요. 관절에 구리스치를 않아 마네킹이 움직이는 것 같은데 캐릭터가 걸어다니는 걸 보는 수위 아저씨랑 귀신들이 더 불쌍할 정도입니다. 얘네도 얼마나 무서울까요? 불쌍한 애들 같으니. 그 와중에도 DLC는 또 열심히 내고 있는데 뭐 약반 의상 하나 정도야 팔 수 있어요. 게임 내 버그나 인터페이스를 신경 써서 수정한 상태에서 재밌는 DLC를 냈다? 더욱이 괜찮죠. 그냥 담배값 하시겠다고 36가지 의상 DLC를 내놓으시고, 아니 무슨 시발 주니어 네이버냐고. 거기다가 죄다 몰입을 깨는 병신 같은 의상들밖에 없어요. 물론 진행에는 문제가 없긴 한데 뭔가 존나 괘씸하지 않습니까? 심지어 DLC는 앞으로 더 나올 예정인데 디버깅보다 DLC 발매에 더 신경을 쓰는 듯해서 옛날 버릇이 또 나오는구나 싶어요. 지민이 얘기를 해보죠. 전작과 전전작에서 볼 수 없던 신규 캐릭터인데 양갈래 머리에 귀여운 얼굴을 한 이쁘장한 소녀예요. 예, 이쁜 게 끝입니다. 그냥 시점 밑으로 내려서 흐뭇해하는 그 시발 딱 3분 즐겁습니다. 수희 아저씨 대신 나오는 은미 아줌마는 시야가 수희보다 자비가 없는데 진짜 존나 안 걸립니다. 거기다가 존나 얼탱이 없는 퍼즐 한 보따리와 지민이를 억지로 넣으려다 보니 원작 스토리에서 구멍나는 부분들도 적지 않고 마지막 보스전은 cutie cutie 팬티 큐티입니다. 그리고 결국 희민이만 좋은 엔딩으로 끝이 나버리죠. 이게 25,000원짜리 추가 컨텐츠라고? 하 씨발. 그냥 스완송 크라우드 펀딩을 하지 그래요. 돈이 그렇게 급했나? 아무튼 모바일 게임으로 재미 좀 보고 스완송 만들려고 하다 보니 모바일 버전으로 번 돈이 조금 모자랐는지 대충 PC 콘솔판으로 포팅해서 화이트데이 팬들로부터 삥 좀 쳐보려고 한 것 같은데 게임이 이딴 식으로 나왔고 버그 픽스를 요청하는 유저는 복돌이다 라는 기적의 논리를 보여준 모습 덕에 다들 등을 돌렸을 겁니다. 스완송은 부디 콘솔 독점으로 내주세요. 손노리. 불법 다운로드가 문제가 아니라 본인들이 문제라는 주제 파악을 할 필요가 있어 보이니까요.